스타트. 아, 나를 쏘거나 딜러를 쏘거나. 조금 더 흥미롭게 만들어보자. 안정적. 아, 까비! 제발, 제발 실탄 나이스! 너 이 자식 죽었다. 너무 행복하고 슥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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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슥싹. 이건 넣으세요! 넣으시라고요! 이건 넣으세요! 나도 펴야지. 너만 피냐? 나도 담배 있다. <laughs> 나이스! 죽었다! 이겼다! <laughs> 아, 실탄이었네. 죽어라! 나이스! 첫 번째 발 무조건 실탄이야. 무조건 실탄이야. 아니야. 실탄이었단 말이야. 운영은 실탄이었어. 아, 쟤 수갑 채우고 또 혼자서 와라라라라 할 것 같은데. 이건 넣으세요. 넣으시라고요. 이건 넣으세요. 아, 됐다요.
패배.
와! 일단 하나 줄여. 공탄이니까 제가 하고요. 3공탄이 나올까? 확률적으로? 근데 이게 맞아요. 왜냐면은 한 발짜리를 내가 한 발로 맞는 게 맞아. 아, 나이스! 쏜다. 제발. 제발! 나이스! 아씨! 아, 진짜. 와, 나 심장이 너무 아파. 실탄이 심지어 더 많습니다. 3이었죠. 일단은. 공탄이었고. 맞아. 저 새끼 칼이 너무 많아가지고 수갑칼, 수갑칼 하면은 너무 커지거든요. 공탄이겠지. 공탄이겠지. 설마 실탄이겠어? 그치? 공탄이겠지? 공탄이어야겠지?
큰일 났다. 큰일 났다. 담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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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담배! 나이스! 담배! 제발! 나이스! 아! 아! 나이스! 그럼 아직도 3이죠? 3이란 말이야? 아, 2라고? 아씨. 제발. <laughs> 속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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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속상. 와, 나 도파민 미칠 것 같아. 목숨까지 외워야 되나 봐.
이쥬님 방송 보던 것 중 가장 달콤하고 즐거워 보여.
<laughs> 너무 재밌어요. 아, 도파민 씨. 잘 가라. <laughs> 그럼 이제 제 지금 두 개거든요. 목숨 두 개예요. 담배 하나 펴가지고. 와, 뭐야. 53, 53. 53. 53이면 이거 할만하다 생각해. 오케이. 내가 이긴 거 아니야? 쟤 두 개잖아. 쟤 두 개잖아. 내가 이긴 거 아니야? 가자! 키야! 너무 달고. 하. 우와, 돈이다! 키야! <laughs> 키야, 드디어 이주승! 이거야, 이거거든! 포인트 안 달달하다. 키야! Congratulations, 이쥬!